이제 명령어 대문자 U와 D를 배워보겠습니다. 이전에 소문자 U와 D를 배웠죠. 그렇다면 대문자 U와 D 그리고 소문자 U와 D는 어떠한 차이가 있을까요? 먼저 자바말 4런이 보이죠? 이거를 클릭합니다. 클릭을 하게 되면 이러한 모양이 나타나죠. 이것을 도형을 회전시켜서 보면 거북이가 지금 현재 여기 위치까지 와 있는 거죠. 네, 선생님이 일부러 거북이가 어떤 방향을 보고 있는지 쉽게 구별하기 위해서 일부러 대문자 S를 썼습니다. 코드 편집기를 눌러보면 선생님이 이렇게 명령어를 적어놨죠. 그렇다면 이제 대문자 U와 D를 살펴볼 건데, 여기에서 선생님이 만약에 소문자 U를 쓰면 어떻게 될까요? 소문자 U를 쓰고 자바말 4를 눌러보면 네, 현재 요 거북이에 있던 위치 위에 방향을 바꾸지 않고 요 위에 쌓기나무를 쌓게 되는 거죠. 네, 그렇다면 이 소문자 U 대신에 대문자 U를 쓰면 어떻게 될까요? 대문자 U를 쓰고 자바말 4를 누르게 되면 아무것도 나타나지가 않았죠. 이거는 왜 그럴까요? 먼저 대문자 U를 살펴보겠습니다. 대문자 U는 거북이가 쌓기나무를 놓는 방향을 위쪽으로 90도만큼 돌라는 명령이에요. 이것은 거북이가 쌓기나무를 놓지 않고 방향만 바꾸는 명령이라고 보면 됩니다. 그러면 현재 거북이가 지금은 원래는 이쪽 방향을 보고 있었는데 대문자 U를 씀으로써 이쪽에서 위쪽으로 90도만큼 돌았으니까 거북이는 이쪽을 보고 있게 됩니다. 그쵸? 그렇다면 이 상태에서 선생님이 이쪽에 쌓기나무를 놓고 싶다 한다면 요 대문자 U 다음에 소문자 S를 쓰면 되겠죠? 소문자 S를 쓰면 소문자 S는 거북이가 앞으로 나아가면서 쌓기나무를 만들라는 명령이기 때문에 이쪽에 쌓기나무가 쌓아질 거예요. 왜냐하면 거북이가 이쪽 방향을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그러면 정말 그런지 확인을 해볼까요? 자바말 4를 눌러서 보면 네, 역시 이렇게 위에 쌓기나무가 놓여져 있게 되죠. 그러면 우리가 여기에서 쌓기나무를 아래에도 쌓고 싶어요. 그렇다면 요 지금 거북이 현재 위치에서 우리가 소문자 D를 사용해서 요 아래쪽에 쌓기나무를 놓을 수 있다고 했죠. 그래서 소문자 D를 써서 자바말 4를 누르게 되면 이렇게 요 아래에 쌓기나무가 하나 만들어집니다. 이때는 거북이가 이쪽 방향을 바라보고 있고 여기에도 쌓기나무를 놓아도 아직도 거북이는 이쪽을 보고 있어요. 그쵸? 거북이가 방향을 바꾸지 않고 아래에 쌓기나무를 놓는다고 했으니까. 그러면 우리가 소문자 D를 말고 대문자 D를 사용해서 요 아래쪽에도 쌓기나무를 놓을 수 있겠죠. 그 방법에 대해 배워보겠습니다. 우선은 소문자 D를 지우고 원래 상태로 만들어 줍시다. 원래 상태로 만들고 대문자 D를 사용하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우선은 그 전에 대문자 D에 대해서 알아봐야겠죠. 대문자 D는 거북이가 쌓기나무를 놓는 방향을 아래쪽으로 90도만큼 돌라는 명령이에요. 그러면 이 명령에 따르면 여기에 대문자 D를 쓰게 되면 쌓기나무를 당연히 놓지 않겠죠. 왜냐하면 대문자 D는 쌓기나무를 놓지 않고 방향만 아래쪽으로 90도만큼 돌라는 명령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쪽에 쌓기나무를 쌓기 위해서는 좀 더 추가적으로 명령어를 적어줘야겠죠. 이때 거북이는 D를 쓰기 전에는 이쪽 방향을 바라보고 있었는데 대문자 D를 썸으로써 아래쪽으로 90도만큼 돌았죠. 그렇기 때문에 거북이의 방향은 지금 이쪽을 보고 있습니다. 이쪽을 보고 있기 때문에 선생님이 아래쪽에다가 쌓기나무를 놓기 위해서는 여기에 소문자 S를 쓰면 되겠죠. 소문자 S를 쓰게 되면 요 아래쪽에 쌓기나무가 나타나게 됩니다. 정말 그런지 확인을 해볼까요? 자바말 4를 누르면 이렇게 아래쪽에 쌓기나무를 놓을 수 있게 됩니다. 지금은 거북이가 어느 방향을 보고 있는 걸까요? 네, 거북이는 현재 이쪽 방향을 보고 있겠죠? 그렇다면 선생님이 이쪽에다가 쌓기나무를 하나 놓고 싶어요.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 지금 거북이가 이쪽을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이쪽을 바라볼 수 있게끔 방향을 바꿔줘야겠죠. 그렇다면 위쪽으로 90도만큼 돌라고 명령을 내려야 되는데 그 명령은 대문자 U였죠. 대문자 U를 사용하게 되면 일단은 방향은 이쪽으로 바꿔진 겁니다. 이쪽으로 바꿔진 거죠. 그러면 선생님이 이쪽 앞에다가, 여기 앞에다가 쌓기나무를 놓기 위해서는 대문자 U 뒤에 소문자 S를 추가적으로 적어줘야겠죠. 이렇게 놓게 되면 이렇게 쌓기나무가 만들어집니다.